영화평론가 안치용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관객은 영화 판타스틱 우먼의 주인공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 여자, 남자, 아니면 둘 다? 그들은 눈앞에서 끊임없이 변하고 무너지고 또다시 성장하는 한 사람을 보게 될 것이다. 판타스틱 우먼을 연출한 세바스찬 렐리오 감독의 말입니다. 사실은 감독이 이 영화에서 본 것이 그렇다는 말이고, 감독은 최초의 관객이죠. 더 정확하게는 감독이 이 영화에서 그려낸 것이 그렇다는 말이겠습니다. 관객인 내 눈에도 여성, 남성, 아니면 양자이거나 권면한 대로의 사람이 보이긴 합니다. 당연히 나에겐 다른 것도 보이는데 가장 두드러지게는 성 정체성을 이유로 국민국가에서 배제되어 고통받는 국민이 목격되었습니다. 감독이 의도한 성 너머의 또는 성 위의 위태롭고 고통스러운 인간을 확연하게 볼 수 있지만, 시야를 조금 넓히면 순수하게 사적인 영역마저 정치적으로 지배하는 국민국가의 촘촘한 폭력의 망을 볼 수도 있습니다. 사적인 고통과 정치적 고통이 중첩되는 지점입니다. 병리적인 비존재에서 혐오스러운 존재로 격상. 판타스틱 우먼의 줄거리는 단순합니다. 낮에는 웨이트리스, 밤에는 재즈바 가수로 활동하는 주인공인 트랜스젠더 마리나는 자신의 생일날 밤에 함께 생일을 축하한 연인 오를란도가 급사하는 황망한 사건을 겪습니다. 오를란도의 죽음을 정리하는 사회적 과정에서 트랜스젠더 연인이기에 마리나는 온갖 부담과 고통을 당하지만 사회적 폭력에 맞서 사적인 존엄을 지켜낸다는 것으로 영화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개인의 성적 취향 자체는 크게 문제 삼지 않습니다. 이른바 정상적이지 않은 성적 취향에 대한 주변의 불편한 시선이 그려지고 호모새끼라고 욕하며 폭력적인 혐오를 드러내는 장면이 묘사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그러한 소위 비정상의 성적 취향의 용인이 영화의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한마디로 혐오하는 존재이지 병리적인 비존재는 아닙니다. 따라서 영화는 마리나의 성적 취향이나 또는 마리나와 오를란도의 사랑을 설명하는데 특별히 공을 들이지 않습니다. 성적 취향 자체보다는 그로 인한 마리나의 고통을 포착하는 일에 더 힘을 쏟습니다. 이쯤에서 동성애를 다룬 영화에서 반드시 거론될 법한 닐 조든 감독의 크라잉 게임을 떠올려봅시다. 그 영화에서 나름 충격적인 장면으로 전해지는 남성 성기 노출이 어떻게 한국 공연윤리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을까는 두고두고 한국 영화계에서 회자됩니다. 영화 크라잉 게임에서 이 장면은 딜로 분한 제이 데이비슨이 게이인 여장 남자 혹은 트랜스젠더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선 불가피했습니다.
만일 성기 노출이 없었다면 관객과 마찬가지로 그때까지 딜을 여자로 알고 있던 극중 퍼거스가 딜을 밀쳐내고 화장실로 달려가 토하는 장면이 생뚱맞았을 겁니다. 종종 공연검열위원회로 운이되는 공연윤리위원회가 성기 노출을 허가할 정도로 비존재의 존재를 설명하는 방법은 영화 크라잉 게임에서 필사적이었습니다. 영화 판타스틱 우먼에서는 혐오에 맞서는 존재의 존엄을 내세우기 때문에 동성애 자체는 주변화합니다. 판타스틱 우먼의 마리나와 크라잉 게임의 딜 사이에 본질적인 차이는 없지만 판타스틱 우먼에서 사랑 자체가 주변부로 밀려나기 때문에 전면적으로 커밍아웃한 딜과 달리 마리나의 말하자면 신체 구조가 모호하게 처리됩니다. 사실 판타스틱 우먼과 같은 주제의식에서는 그것이 모호하게 처리되는 게 훨씬 더 타당합니다. 남성 성기를 몸에 지니고 있든 없든 중요한 사실은 어떤 인간 남성이 생물학적으로 주어진 성을 거부하고 생물학적으로나 사회학적으로나 여성의 삶을 살기로 결정했다는 데에 있습니다. 또한 연인의 급작스런 죽음으로 인해 그 여성의 삶이 사적인 영역을 넘어서 사회적이고 국가적인 영역으로 올려져 조롱받고 유린당한다는 것이 영화의 핵심입니다. 크라잉 게임에서는 트랜스젠더의 사랑 또는 연인 만들기를 그리지만 판타스틱 우먼에서는 연인 잃어버리기를 통한 트랜스젠더의 존재를 다룹니다. 판타스틱 우먼이 어느 여성의 이야기인 반면 크라잉 게임은 사랑 게임을 벌이는 남녀가 아닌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맨 앞의 질문으로 돌아가면 판타스틱 우먼에서 나는 감독이 원한 대로 사람을 보지만 동시에 훨씬 더 분명하게 여성을 봅니다. 판타스틱 우먼의 여성은 진짜 여성입니다. 존재의 존엄을 걸고 존재가 의식을 규정하는 방식이 아닌 의식이 존재를 규정하는 험난한 경로를 택했다는 측면에서 그 여성은 가장 인간적인 여성입니다. 문재인 정부 개헌안에서 기본권의 주체는 국민이 아닌 사람이다. 딜과 마리나 모두 필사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비존재를 벗어나기 위한 행위와 존재를 하기 위한 행위 사이에는 크나큰 차이가 있습니다. 딜은 세상을 다 잃어도 퍼거스를 얻으면 됩니다. 반면 오를란도를 잃어버린 마리나는 세상 전체와 싸워야 합니다. 시작부터 녹록지 않습니다. 느닷없이 찾아온 원인 모를 병으로 죽어가는 애인을 차에 싣고 마리나는 미친 듯이 달려 그를 병원에 데려다 놓았지만 병원에서 본질적이지 않은 문제로 마리나는 곤경에 처합니다. 그동안 둘 사이에는 자명했던 관계가 갑자기 자명하지 않은 것으로 바뀝니다.
처음에 간호사가 마리나에게 오를란도의 가족이냐고 묻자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그럼 모르는 사이냐고 하자 친구라고 말합니다. 이어진 의사와 문답에서는 의사가 가족이냐고 묻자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파트너라고 덧붙이죠. 오를란도의 사망 판정 후 그의 동생과 통화에서는 마리나가 가족이 아닌 것으로 바뀝니다. 이제 경찰관과 문답이 시작되고 이때는 고인과 관계보다는 마리나의 정체성이 문제가 됩니다. 경찰관이 아가씨의 신상 정보를 묻겠다로 시작합니다. 이름, 마리나. 신분증 있나? 있다. 마리나가 주저하며 신분증을 꺼냅니다. 아직 바뀐 성에 맞춰 이름을 바꾸지 못했다고 하자 법률상의 이름이 이름이라고 대꾸합니다. 신분증에는 아마도 다니엘이란 남자 이름이 적혀 있었을 겁니다. 그 사이 도착한 오를란도의 동생에게 경찰관은 이 남자가로 마리나를 지칭하며 이야기를 이어가고, 반면 동생은 마리나를 이 여자분이라고 지칭합니다. 동생 입장에서는 갑자기 고인이 된 형이 생전에 남자와 사귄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보다 여자와 사귄 정상적인 사람으로 남는 게 더 마음에 편했을 수 있습니다. 마리나 자신은 스스로 꿋꿋하게 마리나 비달이라고 주장하지만 주변에서는 그를 보고 남자라고 불렀다가 여자라고 부르고 마리나라고 했다가 다니엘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경찰서에 출소해 오를란도 죽음과 무관함을 밝히기 위해 신체 검사를 받는 장면에서도 이러한 혼란 혹은 분열은 반복됩니다. 그 전에 마리나를 만났을 때 마리나를 여성으로 대접한 여형사가 신체 검사장에서는 의사와 귓속말을 나누면서 마리나를 남성으로 표현합니다. 다니엘로 부르지 말고 마리나로 부르고 여성으로 대접하라고 조언합니다. 즉 실체는 남자 다니엘인데 당사자가 모정의 장난을 일으키고 있으니 속는 척하면 된다는 시각입니다. 이때 국민국가 경찰 공무원의 인식은 확고합니다. 앞서 병원의 경찰관이나 신체 검사장의 형사와 의사까지 그들에게 그들 앞의 스물일곱 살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고 성별이 무엇인지는 그의 주장에 의해서가 아니라 국가가 관리하는 서류에 의해서 입증됩니다. 영화에서 속아주는 그들에게 객관적 진실은 고정적이기에 사실은 허위의 진실로 개인을 속이는 공공연한 폭력과 억압을 행사합니다. 영화 속에서 국민으로 존재하는 이는 다니엘이고 자신이 자신이라고 주장하는 마리나는 비국민이 됩니다. 근대국가 성립기에 국가는 주권이 미치는 배타적 영토 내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권을 활용하여 국민의 기준을 제시하며 국민화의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영화 속 국가에서 마리나는 국민이 아니며 따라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됩니다. 동시에 가족제도의 보호도 받지 못해 사랑하는 사람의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합니다. 시신을 인수할 자격도 없습니다.
결국 성인들끼리 합의한 건전한 관계는 사적인 영역에 머물렀을 때만 존중되고 사적인 영역을 떠나자 관계는 없었던 것으로 됩니다. 사적 영역 밖에서까지 주장되는 관계는 무시되거나 혐오의 대상이 됩니다. 사랑의 한 형식인 산 몸에 대한 배타적이고 독점적인 점유는 죽은 몸에 대해서는 관찰되지 않습니다. 사랑한 한쪽 당사자가 아직 산 몸이어도 다른 쪽 죽은 몸에 대해 어떠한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사랑은 강제로 종료됩니다. 개체의 결정에 전적으로 복속되는 영역이라고 믿은 비정치적인 사생활이 사실은 국가적인 체계의 지배를 받는 정치적이고 은폐된 공적 영역임을 영화는 드러냅니다. 다만 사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이라는 자명한 진리를 감독이 의식하며 영화를 만들었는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감독이 판타스틱 우먼은 로맨스이며 판타지이자 다큐멘터리이다. 주인공 마리나의 정체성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영화의 주제는 단 한 가지로 수렴되는 것을 거부한다고 말하긴 했지만 그는 사적 영역에 드리운 정치적 지평을 의식하기보다 사적 영역에서 펼쳐진 문제적 개인의 존재 혹은 실존을 그리는 데 역점을 둔 것처럼 보입니다. 때로 감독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성의 담론에서 정치적 맥락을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누군가는 문재인 정부에서 내어놓은 정부 개헌안에서 기본권의 주체를 국민이 아닌 사람으로 설정했다는 대목을 갑자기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내가 그랬습니다. 판타스틱 우먼은 칠레 영화입니다. 거울. 영화 판타스틱 우먼에서는 마리나가 거울에 스스로를 비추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또한 영화 속에 거울과 비슷한 장치를 빈번하게 설정해 마리나는 거기에 투영된 자신의 모습을 종종 살펴봅니다. 특히 오를란도 아들 일당에 끌려가 수모를 당하고 버려진 뒤 투명 테이프로 칭칭 감겨져 일그러진 자신의 얼굴을 비춰보는 모습은 마리나의 존재와 자아의 분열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컷입니다. 거의 끝부분 나신 장면에서 거울이 등장하여 대미를 장식합니다. 손거울은 벌거벗은 마리나의 삿 부분의 위치에 생식기를 가립니다. 다리 사이에 손거울이 놓여있기에 크라잉 게임처럼 불쑥 등장한 남성 성기 대신 거울에 비친 마리나의 얼굴은 관객들은 볼 수 있습니다. 생식기를 가린 거울 속의 마리나를 관객과 마리나가 동시에 응시합니다. 다리 사이에 무엇이 있든 나는 내가 원하는 내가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상징적으로 전하는 장면입니다. 거리의 거울 장면은 좀 과했습니다. 인간에게 거울은 제삼자 혹은 아담 스미스의 표현을 빌면 공정한 관찰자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존재가 분열된 혹은 존재의 분열을 강제당하는 마리나와 같은 인물에게 거울은 더 과격한 의미의 공정한 관찰자로 성찰과 성장을 은유합니다. 영화적인 성찰은 이번에는 어쩐지 영화적인 성취를 획득하지 못한 듯 싶습니다. 무엇보다 거리에 굴절된 거울 장면은 흔해서 좀 식상한 데다 관객에게 성찰하고 있음을 너무 과시하는 것 같아 몰침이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영화에는 대중에게 잘 알려진 오페라 두 곡이 울려 퍼집니다. 실제 어릴 적부터 오페라 가수를 꿈꾼 주연 배우 다니엘라 베가가 직접 비발디의 오페라 바자제의 수록곡 Sposa son disprezzata와 핸델의 오페라 세르세의 수록곡 Ombra mai fu를 불렀습니다. 영화를 마무리한 Ombra mai fu는 그 가사와 영화와 잘 어울린 데다 그 자체로도 아름다운 영화적 결말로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판타스틱 우먼은 제구십 회 아카데미 시상식 외국어 영화상, 제육십칠 회 베를린 국제영화제 삼관왕 등을 비롯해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